자, 계속 가보도록 하는데, 이제 가면 이제 들어가면서, 예, 다른 레인저 팀과 이렇게 만날 수 있는, 예, 기회를 주죠. 그리고 이 이후로 다른 레인저 팀이 어떤 일을 하는가도 보여주지. 자, 드디어 갈 수 있습니다. 이게 들어가면 이제 천국이 펼쳐지죠. 갑자기 무기 데미지가 몇 배가 늘어나지. 그러니까 레인저 시타델을 이게 참, 이게 먼저 입성하느냐 풀 파티를 먼저 하느냐 뭐 잘 맘이지만 풀 파티 먼저 하는 게 좋긴 하지. 자, 얘네들이 헌터데이라고 하는데 얘네들이 살짝 그 말을 해줍니다. 뭐냐면 우리가 엇나갔을 때 아마 얘네들이 와가지고 우리를 처리하는 용으로, 예, 아마 응징하지 않을까 싶어요. 말하는 거 들어보면 특수부대라고 하죠. 그냥 다른 레인저 팀이 엇나가면, 그러니까 나쁜 짓을 하면, 예, 얘네들이 파견되는 거인 것 같아요. 자, 일단, 예, 그 퀘스트 몇 개 완료하고요. 자, 하이포를 희생하고 농경세타 구했다는 거를 말하고 있죠. 네. 하지만, 예, 둘 다 구할 수는 없기 때문에, 예, 굉장히 신고식을 무척 힘들게 했대요. 자, 에이스. 아니, 일지 페이지. 일지 페이지는 에이스를 찾으러 가서 얻은 거죠. 스네이크 스키즈 외판원과 합류했다. 자, 미행. 이게 살인마 로봇. 이거 스키진 외판원. 자, 스네이크 스키진 외판원을 찾는 게 가장 확실한 단서라고 하죠. 예, 철도 유목민 쪽으로 한번 가보라고 하죠. 예, 여기서 이제 해야 되고, 그 에이스에 관련 퀘스트를 여기서 엔젤라 데스를 합류한 상태에서 가면은 또 특별한 이벤트가 또 하나가 더 있죠. 이런 것들은 이제 바르가스 장군이 자기 충고나 이런 거 해주는 거고, 예, 저희 그 시타델에 대해서 설명도 해주고요.
이제 우드슨 병장은 우리하고 통신을 주로 하는 애죠. 이제 에이스는 이제 예전 얘네 팀원이었던 것 같아요. 코치스가 그 합성체 우두머리 비슷한 AI 이름인데 인공지능 이름이라고 보면 되지. 핀스터는 안드로이드죠. 안드로이드. 이런 걸 다 이렇게 읽어보면 대략 이 게임에 대한 배경을 알 수 있어요. 이렇게 레드 스콜피온은 어떤 거냐면, 우린 레인저잖아요. 데저트 레인저. 레드 스콜피온은 레이더 있죠, 레이더. 한마디로 이제 폭력 갱 집단이 좀 커져가지고 엄청나게 좀 많이 커져서 우리처럼 이렇게 조직을 이루고 있는 애들 이름이에요. 레드 스콜피온이라고. 그래서 보호해주고 보호세를 받아가는 그런 애들이죠. 지금 같은, 이곳에 이 대저 사막 지역에서 같이 활동하고 있는 애들이죠. 자, 탄소인은 폭발물 파는 애고요. 똥을 아주 좋아하는 애죠. <laughs> 똥똥거립니다. 입이 좀 더럽고요. 멀캡틴 데이는 되게 정직한, 좀 뭐라고 해야 되지? 네, 바른 생활의 그런 애인 거고, 아, 멀캡틴이 아니다. 멜슨이다. 멜슨이 그렇고, 멀캡틴은 조금 특이한 4차원적인 머리 좋은 애라고 보면 되지 뭐. 예. 말 이렇게 다 들어보면 여기 아무것도 없었지? 여기서 또 스킬 북이 있을 거야. 여기 이제 내 창고입니다. 창고. 이건 내 창고인데, 이렇게 말을 하면서 이걸 창고를 이용하라고 하죠. 여기다 뭐 넣어놓으면 돼요. 이제 얘가 이제 특별한 이제 보상템으로 보상을 주는 애고, 이제 멀캡틴 데이 이상한 이상한 것들을 여러 가지 만드는 애입니다. 이렇게 이상한 걸 주면 얘가 그거에 맞춰서, 그 기술력에 맞춰서 무기에 적용을 해서 우리가 임무를 진행하면 포인트를 얻는데, 그 포인트로 바꿔줍니다. 장비로. 예, 징발 요청서라는 포인트인데.
이거는 자기가 무슨 일 하는 건지 이게 다 말하는 거고, <laughs> 자기는 이제, 예, 내가 말하는 일, 이렇게 특수한 무기를, 예, 만들고, 예, 제작하는 일을 맡고 있다. 특수 무기들을. 그걸 말하는 거죠. 방어구도 그렇고요. 그리고 바르가스 장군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도 다 말을 하죠. 이거는 다 그냥 성격을 파악하기 위한 것들이죠. 정확하게 이렇게 다 읽어보면서 하면 정말 재밌습니다. 나는 근데 다 읽어봐서. <laughs> 자, 이렇게 하나씩 가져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별 쓸 자리 있는 건 그렇게 많이 없어요. 예, 별로 잘 안, 여기 있는 거 그냥 잘 안 씁니다. 난 이제 나중에 뭐 얻는 게 있는데 그거 말고는. 자, 일단 다 하기 전에 경험치 받을 건 다 받고 오면은 할 게 많아요 지금. 여기에 이제 동료 얻은 애들에 대해서 모집을 하면은 이제 동료를 모집하거나 아까 그 스파이크 같은 애들, 걔네들 모집하면은 성과급으로 받을 수가 있어요. 성과급이 바로 경험치인데요. 자, 신병을 찾았습니다. 되게 많죠? 여태까지 찾은 애들이에요. 엔젤라디스는 예, <laughs> 예, 원래 되니까, 예, 인정을 안 해주죠. 이제 한 명씩, 예. 스파이크랑 멈블스랑 슬릭은, 예, 아까 레이더를 우리 편으로 끌어들였던 애들이죠. 예, 세 명 묶어서, 예, 얼뜨기 트리오라고 하지. 예, 하나 받고요. 스카치모. 자, 진급 가산점하고 스크랩을 받을 수가 있는데 진급 가산점이 더 좋죠. 좋아요. 이렇게 해서 한 번에 다 받고요. 자, 물 가져가고. 이게 여기가 이제 정수기처럼 생겼잖아. 수통 받아가는데요. 여기에 탄소 있고요. 폭발물, 똥 좋아하는 애. 얼뜨기 트리오는 화술로 얻으면 되는데, 화술로 일단 모집을 시켜놓으면 이제 나가면은 다음에 이제 시타델 들으면은요, 걔네들 신병 훈련 받고 있을 거야.
일단 예, 도와드릴 거 없습니까? 예, 질산 암모늄, 이게 똥에서 찾을 수 있는 거래요. 그래서 똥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똥을 얘한테 팔면 돼요. 자, 애벌레 똥, 소똥, 비둘기 똥, 똥또로똥, 똥똥, 애벌레 똥. 똥밖에 안 받지? 애벌레 똥. 됐나? 네, 그리고 얘가 이제 수류탄 이런 거를 좀 파는데 비싸긴 합니다. 엄청 비싸죠? 자, 이렇게 해서 경험치도 받고요. 돈도 얻고요. 자, 이제 아까 블러드 스태프를 얻었잖아요. 여기서 화술과 블러드 스태프, 화술 스킬하고 블러드 스태프가 있으면은요, 예, 진짜 블러드 스태프를 얻을 수가 있는데요. 굉장히 좋습니다. 초반에 거의 방어 능력이 7이나 되기 때문에 데미지가 막 날라다닐 거예요. 이제 얘가 여러가지 특이한 물건들을 받아주는 애인데요. 자, 에이스의 레인저 스타, 아까 라디오 센터에서 얻었던 거죠. 자, 경험치를 얻고요. 그리고 그 농경센터에서 그 도끼 가져가면, 예, 준다고 하는 거 있죠? 예, 여기입니다. 얘한테 도끼를 주면은요, 예, 도끼 살인마 군단? <laughs> 살인마 토끼 군단? <laughs> 메포스탈이 가기 전에, 예, 살인마 토끼 군단을 지배하고 있었던 놈이래요. 도끼 하나 들고. <laughs> 자, 진급가산점으로 받고요. 자, 블러드 스태프. 내가 이제 토스터에서 얻은 거죠. 자, 얘가 그냥 주면은 주어도 되지만, 예, 궤변가 스킬이 있으면은요, 예, 진짜 블러드 스태프를, 예, 얻어서 쓸 수가 있습니다. 물론 둔기를 사용한다면 초반에 극강의 무기인데, 극강의 유니크 무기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예, 빠른 엔딩을 보고 싶으면 이거 버튼 누르면은 엔딩 나오죠. <laughs> 여기 버튼 하나 있거든요. 핵폭탄에. 저거 버튼 누르면은 엔딩 나옵니다. 나도 초반에 멋 모르고 눌렀다가 거시겠지. 자, 여기 풀파티니까 풀파티 되면 이게 받는 게 좋은데, 이 성소입니다. 기술 점수 성소죠. 자, 그리고 여기 게임이 있어요. 미니게임. 자, 미니게임이에요. 그래서 그 뭐냐면 꼬리 잡기인데요. 아이고. <laughs> 꼬리 잡는 겁니다. 꼬리. 이거 뭔지 아실 텐데. 미니게임인데. 아, 야. 이렇게 꼬리를 잡는 거죠. 파란색을 먹어서 꼬리를 점점 늘려가는 거죠. 예, 이런 게임입니다. 네, 미니게임인데. 자, 이거 고쳐주고요. 경험치니까. 나중에, 예, 이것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저게 레드라이더 그 비비탄 총인데 특수 기능이 아주 살벌하죠. 자, 이거 고쳐주고. 어이구! 자, 이럴 때를 대비해서, 예, 항상 저장을 해놓는 걸 잊지 말아요. 여기에는 토스트가 나오는데, 토스트는 그러니까 챕터 2에 가면은, 예, 써먹을 수 있습니다. 야, 아직 쓰려면 아직도 멀었어요, 저거. 일단 가지고 있으면 되는 거야. 자, 여기에서도 퀘스트를 하나 더 받고요. 자, 얘는 진통제를 달라고 하죠. 아까부터 진통제를 한 명한테 내가 그래서, 다 모아놨었죠.
그리고 얘는 암에 걸려 있어요. 암에 걸려서 진통제를 바라는 건데 그 암 치료제를 구해다 주면 됩니다. 그래서 그 암 치료제를 좀 구해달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계속 기침을 하고 있죠. 콜록 콜록 기침 캑, 진통제나 먹으면 끝이 다가오길 기다릴 수밖에 없지. 캑 콜록 뭐 이럽니다. 자, 얘는 진통제는 무조건 이제 2배 값으로 쳐준다고 합니다. 예, 군의관이 가장 아파 보이죠. 여기 지도력 소형견 박제 이거 하나 있는데, 나 처음에 지도력 아까 그거 못 얻을 일은 없으니까 이거 살 일은 별로 없죠. 초반에 모를 때 저거 사면은 괜찮긴 한데, 아까 진통제를 얘한테 다 줬었는데. 자, 이 8개 진통제 여태까지 얻은 거 다 팔고요. 자, 얘한테 그 지역을 알아내야 됩니다. 얘는 이제 지도 제작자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새로운 지역을 발견하거나 그 정보를 알아내면 얘한테 말 걸면은 경험치를 줍니다. 오아시스 같은 것도요. 자, 여태까지 했던 거죠. 잠깐만. 어? 잠깐만, 다윗마을 쟤한테 물어보면 원래 찍혀야 되는데? 얘한테 말 다 안 했나? 맞다. 저걸 받고요. 그 다음에 사과병장한테 다음 빌리지 위치를 받아야 됩니다. 꼭 안 받아도 되긴 하지만 위치를 이미 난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받으면, 예. 꼭 안 받으면 안 되나? 어차피 그 퀘스트가 진행돼야 되는 요건이 있으니까. 자, 웬만큼 다 한 거예요. 지금 이제. 블러드 스태프. 이게 방어 관통력이 6이에요. 초반에. 예, 피해량이 18에서 24죠. 굉장하죠. 예, 초반에 굉장히 쓸모있는 거식인데.
이런 거 다 넣어놓고 다 팔 거고요. 자, 이제 드디어 잠깐만, 초반에 또 왕 한 명을 얘를 그러니까 두 가지 종류로 쓸 수가 있습니다. 로버트 폴링이라는 애를 그러니까 분해용 무기를 사기 위해서 가격 저렴하게 분해용 무기를 사기 위해서 얘한테 그냥 상인으로 이렇게 이용하는 방법이 있고, 하나는 내가 주는 퀘스트가 하나 있어요. 그 퀘스트를 받아서 하는 방법이 있는데, 퀘스트를 받아서 가도록 하죠. 자, 얘가 했을 때 관심이 없다고 말을 하면은, 원래 관심 있다고 하면은 이제 그때는 이제 이 퀘스트가 없어지거든요. 다시 받을 수가 없거든요. 근데 관심 없음으로 하면은요, 예, 이게 돈이 됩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계속 따라가야 돼요. 예, 총을 사달라고 돈이 필요하니까, 예, 자꾸 돈을 얻으려고 한 건데, 그 여동생이 어떠한 곤란에 처해 있는 거를 얘가 해결해 줄 수가 있습니다. 자, 봤고요. <coughs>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건 끝까지 가면 안 돼. 끝까지 가면 안 되고, 이거 있죠. 아청꾼 한 번 더 하면 안 돼요. 그럼 얘가 제대 뭐 해고 없어지는데 퀘스트가 아예 사라져 버리는데, 예, 그러면은 한 명을 미리 못 죽이거든요. 미리미리, 예, 죽이기 위해서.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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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일단 레벨업을 한번 싹 하고요. 너무 바르가스 장군 가까이 있으면은 이게 통신이 안 됩니다.
Copy, Echo. Congratulations.
자, 일단 마카파, 궤변가 하나씩 찍어주고, 아청구부터 찍어주고, 얘는 경보기 해제 찍어주고, 괴력 찍어주고, 잠깐만, 중화기 하나 찍어 더 찍어주자. 얘는 아직 레벨 9네. 토스터 수리 하나 정도 더 찍어주고요.
예, 말로 저는 그냥 전투는 사실 전투 스킬이 좋으면 확실히, 예, 전투가 굉장히, 예, 편해지고 쉬워지는데, 어차피 위치만 잘 잡고, 예, 적당히 잘 하면은, 예, 적당히 이렇게 하면, 예, 이게 못 이기기 어려운 전투는 별로 거의 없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그냥 한 3개 정도만 초반에 찍어주고 나머지는 다, 예. 그리고 나서 나중에 전투 그거 찍으면 되지 뭐. 사실 내가 그쵸 화수를 어디서 다 쓰는 거를 다 기억하고 있진 않아가지고 이것도 다 얘에 대하거나 얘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개조부품을, 예, 이제 무기를 분해하면 개조부품이 나오잖아요. 이제 실패하면 개조부품을 얘가 사줍니다. 되게 비싸게 사줘요. 그래서 어떤 싸구려 무기들은 개조부품으로 차라리 분해해서 파는 게 낫죠. M2 같은 중기관총 같은 거. 잠깐만. 다 똑같은 거예요. 레드스코피온에 물어보고 보관함은 아까 저기 제가 말을 했죠. 아이고, 아이고. 바르가스가 장군에 대해서 물어보고 핀터 코치스 아까 계속 본 거잖아. 예. 정보를 계속, 예, 이렇게 얻을 수 있는 거죠. 자, 드디어 왔는데요. 이게 돈이 지금 돌격소총은, 아, 자, 일단 팔죠. 일단 팔 거 팔고, 눈 빼고, 이거 두꺼비 눈도 빼요. 두꺼비 눈도 빼고, 예, 양산 팔아버리고요. 필요 없습니다. 야, 이게 왜 이렇게 많냐? 총알이 38890 탄약이 겁나게 많은데? 자, 이거 다 팔고, 이것도 팔고, 이것도 팔고, 이것도 팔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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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팔고요. 부품. 예, 이것도 팔고요. 총열. 네, 5000 스크랩이나 갖고 있기 때문에 충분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슬슬, 예, 불법 저격총 M16, 그 다음에 펌프, 액션 샷건, 네, 펄스 소총.
까지 사고, 원래 이걸로 베네토 이걸로 대형 조준경 그리고 이 불펌 저격총으로 이제 그거 뭐야 확장 총열을 가면 되는데, 확장 총열을 분해해서 이제 뭐 풀 업그레이드를 하면은 굉장히 게임이 난이도가 확 내려갑니다. 확실히. 설사나님 어서오세요. 일단 4개 사고요. 일단 얘한테 다 주고, 왜냐면 얘가 분해하고 그거 하고 해야 되니까, 끼고 해야 되니까. 일단 빼고요. 조준경과 확장용 탄창 빼고 무게 분해해서 분해 얻고요. 자, 불펌 사격 저격총에 이거 달아주고, 다 이제 개조를 하는 겁니다. 여태까지 달았던 거 다 뜬 다음에, 이 퍼센트율은 이 무기 손질 스킬이 많이 찍힐수록 실패가 안 돼요. 자, 이제 M16도 얘한테 갖다 주고, 이거 뽀개고요. 견고한 탄창만 겁나게 나오네. 펌프 액션을 그냥 갖다 줘야지. 이거는 81 오픈 축구, 이건 그냥 팔아요. 자, 소형 조준경 전술 조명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전술 조명 나왔네. 예, 유니크 무기라고, 예, 뽀개는 걸 아까워할 필요는 없어요. 예, 뭐 이것도, 예, 갖다가 뽀개죠. 자, 전술 조명 하나 더 나왔고요. 일단 가지고 있어요. 야, 탄창만 겁나게 나왔는데? 야, 이씨. 겁나게 많은데? 일단 이거 다 빼고요. 몇 번 왔다 갔다 그래야 됩니다. 아, 얘가 아니지, 참. 이것도 제거하고 뽀개고요. 견고한 탄창만 겁나게 나오네. 괜찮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 지금 총을 두 개를 더 사야 되잖아? M16을. 근데 지금 안 팔잖아? 하나씩 밖에. 예, 이렇게 밖에 나갔다가 오잖아요? 한마디로 스카이림에서 그 상인 한 대 치고 로드하면은 그 물품이 이렇게 재정렬돼 있잖아. 그것처럼 이것도 다시 나갔다가 이렇게 한번 나갔다가 다시 들어오면은요, 무기가 다시 재정비돼 있습니다. 예, 총알 같은 경우는 다 사고 밖에 나갔다 들어오면은 새로, 예, 돼 있고요.
Able 1 to Citadel Base.
그래서 초반 이 레인저 시타델 들어가기 전만 잘 버티면, 예, 들고 뭐야 이렇게 들어가고 나서는 그때부터는 이제 뭐 총알이 모자란다거나 뭐 그런 일 별로 없기 때문에.
Go ahead, Able 1. Call complete. 10-4 Citadel Base. False alarm. Just a couple of hobos. Resuming patrol. 10-4, Able 1. Carry on. Roger. Able 1 out.
자, M16 하나 사고요. 물품 하나 더 사고요. 얘는 이거 팔고 이것도 팔고, 다른 건 몰라도 이거를 분해해서 확장 총열 이거는 25%니까 잘 나옵니다. 이거는 좀 이렇게 로드를 해서 얻어줄 필요가 있어요. 자, 이렇게, 예, 무기를, 예, 한번 풀 업그레이드를 한 후 오도록 하죠.